삼정중3 교과서 2과 본문 2 분석 시작할게. Bees are very helpful to humans. 벌들은 매우 유용하대. 누구에게? 인간에게. First, bees gives us honey. 첫째로 뭐가 유용한가 했을 때 그 벌들은 준대. 자, 지금 give가 4형식 동사로 쓰여서 IODO가 나왔지. 그래서 우리에게 뭘 준다? 꿀을 준다. 그럼 얘를 만약에 3형식으로 바꾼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Give honey 그리고 전치사 give는 to를 쓰지. to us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 보고 Honey is a truly wonderful food. 꿀은 정말로 진실로 굉장한 음식이다. It is good for our health and tastes great. 그것은, 그럼 여기서 그것은 뭐가 되겠어? 꿀이 되겠지. 그 꿀은 좋대. 뭐에 좋대? 우리 건강에 좋다. 그리고 taste. 지금 2형식 동사로 쓰였지. 그래서 뒤에 SC로 형용사 great가 나왔고 그래서 맛이 나는데 어떤 맛? 좋은 맛이 난대. 그래서 형용사가 와야 되니까 great가 나와야지 ly 붙으면 안 된다라는 거 보고 it이 지금 단수 주어기 때문에 어떻게 된 거야? 단수 동사로 is와 taste s 붙은 거 보이지? Honey can last almost forever. 꿀은 지속될 수 있대. 거의 영원히. 자, 지금 얘도 last가 자동사야. 그래서 지속되다라는 의미로 뭐 can be lasted 이렇게 수동태로 쓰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 봐주고 그리고 almost는 거의라는 부사고 most는 대부분이라는 형용사처럼 쓰이지. 그래서 most 나오면 안 된다라는 것도 구별해서 봐야 돼. In fact, honey from ancient Egypt can be eaten today. 사실 실제로 꿀인데 어떤 꿀이야? 고대 이집트의 꿀은 먹혀질 수 있대. 오늘날에도. 그래서 지금 주어가 honey기 때문에 얘 뭐로 쓰였다? 수동태로 be PP가 쓰였다라는 거 보고 그러니까 be eaten이 나와야지 그냥 eat 나오면 안 된다라는 거. Second, bees help produce many crops such as apples and strawberries. 둘째로 벌은 도울 수 있어 생산하는 것을. 뭐를? 많은 농작물들을. 근데 그 농작물들이 뭔지 such as부터 끝까지가 예를 들고 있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래? 사과와 딸기 같은 많은 농작물들을 생산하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계속 볼게. These crops cannot be produced by themselves.
이 농작물들은 생산될 수 없대. 그래서 또 수동태 나온 거 보고, 자, by oneself 하면 뭐야? 스스로란 뜻인데 여기서 지금 themselves의 them은 these crops를 받겠지. 그래서 얘가 지금 복수였기 때문에 themselves가 나와야지. itself 이렇게 단수 형태로 나오면 안 된다라는 거 보고, They need the help of bees. 그것들은 필요한데 뭐가? 벌들이 도움이 필요하대. 왜? 농작물들이 스스로 못하니까. Bees help in the process of pollination. 벌들은 돕는데 뭐를? 과정에서. 뭐의 과정에서? Pollination, 수분의 과정에서 돕는데. 자, 그러면 그 수분이 뭔지를 봐야겠지. What is pollination? 수분이 뭘까? It is moving pollen from one flower to another to make seeds. 그것은, 자, 그럼 여기서 그것이라는 건 뭐야? Pollination을 받겠지. 그 수분이라는 것은 뭐 하는 것이다? Moving은 지금 동명사야. 그래서 뭐를 옮기는 거래? 꽃가루를 옮기는 거래. From A to B지. 그래서 하나의 꽃에서 또 다른 꽃으로. 그래서 flower 다음, 아니 another 다음에는 flower이 생략돼 있는 거고. 그러면 하나의 꽃에서 또 다른 꽃으로 꽃가루를 옮기는 건데 그 이유가 뭔지 to부정사는 부목이지. 그래서 만들기 위해서. 뭐를 만들어? 그 씨들을 만들기 위해서. What is pollen? 꽃가루가 뭔가요? It is a fine yellow powder produced by flowers. 그래서 그것이 뭐래? 그 꽃가루라는 건 fine, 미세한, 고운이란 뜻이야. 그래서 그 미세한 고운 노란색 가루다. 근데 그게 어떤 거야? 생산된대, 만들어진대. 뭐에 의해서? 꽃들에 의해서. 그래서 가루는 만들어지는 거니까 또 PP 형태로 produce 나와야지 producing 나오면 안 된다라는 거 봐야겠지. 이상 교과서 2과 본문 2 분석 마칠게.